아, 이런 거야. 님들은 택시로 올 때 씨유 들리지 마세요. <laughs> 저번에 일본에, 일본에서 한국 오는 비행기 탔을 때도 우리 맨 끝이었잖아. 그 비행기 탔을 때.
우리 우리 약간 적당히 타서.
아, 저가항공 타서 그 중앙 말고 약간 끝으로 배정받는 데만 탄다고? 어. 어쩌라고. 나 가성비 있게 살아야지.
어떡해.
이게 저가항공인가? 어떡하지? 아니, 그니까 에바지. 너 오사카, 너 오사카 왜 갔어? 이렇게 말하면 어떡하냐. 그럼 저번에 콘서트 갔어. 그럼 너 그냥 영원히 그냥 끝난 거야. 아, 너무 좋다 해야지. 너무 좋다. <laughs>
네, 저희 서류 요거 다 작성하신 거고요. 여행자 보험 구성하시고 작성하고요. 그리고 수화물 사고 확인서.
불매. 근데 돌아갈 때도 타야 된다는데 너 근데 하나 또 잃어버려. 문이 열리네요. 야, 저기 개 시원한 거 봐. 저 막 연기 나와. 응? 누구랑 나와? 참. 근데 약간 일본은 약간 이렇게 너무 감성적인 걸 많이 찍게 되는 것 같아. 근데 이게 특급 있나? 아, 그래? 아.
큐알 코드를 스캔하십시오.
어, 아니, 그래도 생각보다 꽤 시원한데? 어, 우리 저번에 그냥 요코하마에 썼던 거랑 비슷. 에? 이, 이 view 뭐예요? 이걸 삼. 이거 포도. 봉봉에, 봉봉 없는 맛. 알로에, 알로에 없는 맛? 그치? 야, 이, 너 이거 해라. 너 오니기리 이거 좋아하잖아. 오니기리 치즈. 나 오니기리 안 좋아하고 타코야키 좋아하는데. 아, 미안. 아니, 그래. 산리오. 음, 귀여워. 아, 이거 하나 좋네. 어, 나 얘 해야 되나? 어. 왜 손이 안 맞아? 왜 언니가 안 맞다, 안 맞다, 안 맞다. 맞네, 맞네. 어, 그거. 이거 귀엽지?
내가 준비야.
헐. 다음에 와서 이거 하세요. 일단 해보고, 일단 원래 정석을 해봐야지. 근데 중국인이 제일 많은 것 같아.
아, 역시 맛집은 다르다. 기다리자. 아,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여기 한국어로 써있네. 여기서 오른쪽으로 멈추면.
또 집에 가는 데까지 걸어가면 또
원래 야채를 먼저 먹어야 그 혈당 스파이크인지 뭔지를 예방할 수 있대.
알았어?
야채를 먼저 먹어. 맛있어. 디저트? 음, 지벌, 지벌이 씨 밖에 없어? 난, 나는, 나는 이제 순서 안 둘래. 변한 거.
아, 내가 굳이 아니.
알겠어? 그다음 포카로 있고, 두 개.
유튜브 씨.
아, 두 개? 두 개 사자.
저 안 먹었.
이거 할까?
응, 콩소네.
콘소메? 그러니까 오늘 금요일이라서 뭐 회식을 많이 하셨어요, 다들. 그래서 다들 이런 직장이 너무 많아. 아니, 재현이가 좋아하는 거 하나 사려고 했는데. 이거랑 이거 두 개, 두 개 다 좋아한다고 했었던 것 같아. 근데 일단 오늘 이거 먹자. 짱이야. 헐. 저거 처음 보는데? 개 예쁘다.
이건 뭐야?
아, 이거 그 시리얼 넣은 거 그거 응모할 때 하는 거.
아, 뭐, 꺼져. 바지 하나 소리.
이거는 진짜 백 퍼센트 맛있음.
나 당고 먹어.
어, 너무 크게 져졌다.
약간 이용김이 있는데?
오. 역시 살짝 달라붙었어, 뭐가.
유행제된 거 같은데 왜 이렇게 웃기지?
여기 있네. 바닐라? 바닐라? 헐. 음. 곧 보이지래. 왜 카메라 켰네? <laughs> 뭐야? 뭐 하는 거야?
우와! 대박이다. 다 찍어줘, 근데. 나 지금 이어폰 가져와서 한다? 이거 뭐야? 야, 아이돌이긴 한가 봐. 아이돌이긴 한가 봐. 어. 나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 하얀색 나오고 싶어. 아, 하얀색 저, 이 줄이, 이 줄이 핑크색이라서. 아, 귀여운데? 아, 하얀색. 그 표정이 중요해. 나랑 교환하셨어요. 아, 그냥 일반이야. 너무 몰몰해서 실망해, 아쉽겠다.
まだお客様いらっしゃいまして。
아, 이거 근데 일 인분이 딱 좋다. 이게 진짜야. 이게 진짜 고기야. 아까, 아까까지 뭐, 어, 아까 가져왔어. 여기 판다. 여기는 또 건댐이 있다. 건데크.
아, 여기 이 파트?
어, 여기.
아까 저기까지 강남이었어.
아, 프렌드?
프렌즈, 응.
아, 프렌드. 부드러운 플러프라 개욕 없네. 음. 달진 않구나. 그냥 쉬어. 이 사람이 여기래, 자리가. 근데 시금치가 이런 거래. 나쁘지 않지. 야, 근데 사람 왜 이리 많아? 야, 다, 다,
월, 월공인 줄 알았어.
다 채워지겠는데?
미친 일이야.
예. 아까비 이간에 이렇게 열심히 하고. 아, 근데 초코칩 개잘 보임.
아, 우울해.
영수증 가져, 너.
근데 길만 봤을 때 우리는 지금 그라운드, 그, 그 고척 그라운드 간 거야.
특히.
A 席立ち位置指定のお客様は A 席立ち位置指定のお客様は 여기는 괜찮아. 이거 뭐야? 괜찮아. 그래도 아 저번엔 아예 없었어. 맞아. 근데 여기서 뛸 수 있어? 그 샬이라고 탈 때? 근데 웃긴 게 아, 언니 그럼 뒤로 뒤로 가는 거 어때? 아, 뛰고 싶어서? 어. 우와. 감사해요. 아리가또.
근데 이거 좀 지겨운데.
뭐 하려고?
시작!
라멘 칠개맨 이개맨.
현재 今日来てくれて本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되게 오래된 거 아니에요?
大好き라고 하면 돼요.
めっちゃ大好き라고.
오케이, 그럼 일단 우리 뭉쳐볼까요, 멤버들?
メンバーみんな集まりましょうか。
자,
준비됐죠?
準備できましたね。
민망하네.
더비노 皆さん大好き。 Let's find out, go!
자, 어, 내, 내 차례.
僕の番。
大阪に久しぶりに来てトビに会えてとても幸せでした。エーアイです。いまだにいつもトビに会うのは新しくてドキドキします。
ドキドキ。
それくらいトビたちがいつも新しい愛を送ってくれるからだと思います。これからもトボジのそばにいてください。愛してます。
わすごく上手
今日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예.
明日、明日も見て。
ありがとう현재ちゃん。
Yeah.
せーの、오사카.
Yeah.
맛있다.
네. 보자 하니까 저희가 소감이 좀 길어가지고 여러분이 많이 지치신 것 같아요, 여러분.
にかいもさんかいも今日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明日コンサートが最後コンサートです。ワールドツ
あ、最後。 자, 뉴욕 인사인데요.
明日またね、皆さん。お、すげえ。
みんな来てくれてありがとありがとう皆さん。
ありがとう。
보고 싶을 거야.
会いたくなると思います。
가기 싫어.
明日会うね。
지금 몇 시? 일곱 시?
来てくだ来てくださっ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明日会うね。明日会うね。
みんな帰るとき
本当に
たこ焼き食べましょう。
帰る時気をつけて。焼肉食べましょう。
タコタコ食べたい。寿司食べましょう。
アイスクリーム食べたい。じゃあください。
寿司トビください。
ください。寿司ください。たこ焼きください。
明日会うね。明日会うね。大好き。
飛びの愛ください。
トビの唇食べたい。
僕よくください。
すみません。
なんでやろ。愛してる。
おい。
아, 앵콜 없어? 한국이네. 앙코르, 앙코르.
以上をもちまして。
本日の公演はすで
여기는 퇴근길 없나요? <laughs> 퇴근길에 목매지 말라고.
声も今日も。
이십사 시간. 진짜. すいません。こちらのがです。 이거 뭐야? 이거 롯데월드인데? 아, 지현이가 따라해. 차슈만 많이 보다 기분이. 아, 나도 고기 추가할 걸. 두 개, 두 개 더. 네 개 아니야? 다음엔 예지샷 찍으려면 그 덜 익히게 해야겠다. 그래? 근데 난 너보다 시간이 더 오래 걸렸잖아. 뭘 찍는 거야? 어, 이거 뭐야? 근데 이런 거 원래 보통 여자애들이 많이 먹었어. 이런 가루, 이 가루콩. 근데 옛날에 가루콩 먹으면 임신 안 된다고 막. <laughs> 아, 걔 알지. 나 그래서 그, 나 이거 나도 그때 고민 많이 했어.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쉬워. 나 아쉬워서 오늘 공연도 보고 가야 될 것 같아. 오늘 공연 보고 비행기.
나 콜라 이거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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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지널?
네, 오리지널 히토츠, 스프라이트 히토츠.
우리 여기 처음이잖아.